안녕하세요. 평택지역방송국입니다. 오늘은 화양지구 포레나 아파트에 대해서 좀 살펴보려고 해요. 그래서 벌써 이제 이십오 년 십일월에 입주하니까 삼 개월 정도 남았네요. 그래서 이 포레나 한양 아-, 포레나 아파트가 어떤 아파트인지 한번 분석을 해보고, 어, 입주계획, 그리고 또 저렴하게 또 전세나 월세 또 매매하는 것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화양신도시가 어떤 곳인가 보고 위치, 그 다음에 평면이나 이런 게 어떻게 돼 있고 가격이 어떻게 형성돼 있고 결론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자, 평택 화양신도시 엄청난 큰 지구죠. 그래서 안중역 주변, 평택항 주변의 송담지구, 현화지구, 다음으로 화양지구가 개발됩니다. 엄청난 큰 곳입니다. 이곳에 안중출장소, 서구청이 들어서고 그다음에 종합병원이 예정되어 있는 그러한 어마어마한 곳입니다. 그래서, 어, 오만여 명이 거주하고 이만여 세대가 상주할 곳입니다. 이만여 세대, 오만 명, 엄청난 구, 도시죠. 지방 같은데 한, 한 개 군 정도에 해당되는 큰 도시가 평택시에 들어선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신도시 중에서 큰 신도시가 배곧 신도시, 뭐 마곡지구, 그 다음에 인천 소래 논현지구, 화성 남양뉴타운, 평택 화양지구, 평수가 거의 엇비슷합니다. 그래서 굉장히 큰 도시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어, 공동주택 아파트가 한 만 오천 세대 돼 있고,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가 형성되는 곳이죠. 한 개 군이 새로 들어선다 보시면 됩니다. 제일 중요한 건 교, 교통이 중요한데, 기차나 지하철 상을 보면은 서해 복선 전철이 지금 그 송산까지 뚫려 있습니다. 송산까지, 송산까지 지금 개통이 돼 있는데, 이제 송산에서 이제 소사로 해서 이제 여의도까지 이제 형성되는 거가 계획돼 있고, 케이티엑스가 이 안중으로 이렇게 연결되는 계획까지 잡혀져 있죠. 그래서 여러 가지 좋은 점이 있고, 또 하나 중요한 거는 자족도시입니다. 화양지구 옆에 이 평택항이 있고, 포승 일반산업단지가 있고, 그다음에 그 아산 국가산업단지, 원정지구 뭐 이런 곳이 형성되어 있고, 이 형곡 일반산업단지, 그다음에 오성 일반산업단지 등 이 신, 그 산업단지가 많이 있어요. 그래서 앞으로 그 유럽이나 중국의 그 교역, 평택항이 바다가 깊거든요, 인천항에 비해서. 그래서 이쪽이 어, 서해안의 중심 도시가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그다음에 이제 제일 중요한 부분은 서구청 승격이 될 건데, 이제 평택시가 이제 육십만을 넘어서 백만을 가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구청이 세 개로 나눠집니다. 남구청, 북구청, 서구청. 이 서구청이 화양 신도시에 들어서는 거죠. 그러면은 그 구청 관련된 건축사나 뭐 세무사나 여러 가지 행정기관이 이전을 함으로 이전에 했던 업체가 많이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화양지구가 좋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아파트는 이 만 오천 세대 정도 중에 만 천오백 세대가 분양을 다 끝냈고 입주가 시작이 됩니다. 그래서 제일 먼저 입주하는 것이 그 포레나 옆에 있는 포레나 옆에 있는 일신건영에서 한 그 아파트가 제일 먼저 입주하고, 그 다음에 라시엘로, 하이센트 이렇게 순서대로 입주를 합니다. 그래서 금년에 입주가 거의 뭐 오천여 세대 이상 입주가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아파트는 이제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좀 총 아홉 개 단지, 아홉 개 단지가 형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안중역에서 가까운 곳이라고 이렇게 보시면 되죠. 단지 배치도는 어, 칠사가 있고 팔사가 있고 구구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아파트가 다양하게 돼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단지는 이제 백십 동까지, 이 백일 동에서 백십 동까지 돼 있습니다. 칠사 평면도입니다. 포레나 한양 아파트도 평면이 굉장히 잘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 거실 바로 옆에 이 남측으로 이제 주방이 배치가 돼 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서, 주방 배치가 일반과 틀립니다. 그래서 주방 배치가 이렇게 돼 있다 보시면 되고, 칠사비는 이제 이 포베이, 포베이고 주방 옆에 거실이 배치돼 있어서 좀 칠사비, 이제 칠사씨는 포베이고 가운데에 이 C형은 이렇게 돼 있고, 칠사디형, 그다음에 팔사에이형입니다. 팔사에이형은 이 포베이 형식으로 돼 있고, 그 다음에 팔사비입니다. 팔사비 주방 옆에 거실이 있고 좀 특이한 구조죠. 구구에이입니다. 구구에이는 이제 전면에 그 방이 크게 배치되어 있고, 구구에이가 백사십육 세대입니다. 그리고 커뮤니티는 이 도서관이나 뭐 체육관이나 뭐 휘트니스 센터, 실내 골프장 이런 것들이 많이 돼 있고, 그 다음에 돌봄 서비스, 그다음에 시니어 클럽하우스 이런 것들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인테리어는 좀 모던하면서도 깔끔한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사전 점검일이 얼마 안 남았으니까 그때 나왔을 때 저희가 상세한 내부 동영상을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인테리어, 어, 좀 모던하고 잘 나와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포레나 한양 아파트는 구백구십오 세대고 이십오 년 십일월 삼십일 날 입주합니다. 그래서 한화건설에서 지-, 지은 겁니다. 한화건설에서. 주차는 세대당 일 점 사 대, 좀 많이 넉넉히 돼 있죠. 그리고 분양 가격은 칠사가 이 사억 정도, 로얄층 기준으로 사억 정도 보시면 되고, 칠사비도 뭐 칠사비는 한 사억 천 정도, 칠사씨도 사억 정도, 그 다음에 칠사디도 사억, 팔사 같은 경우는 사억 이천삼백에서 사억 삼천육백 이렇게 형성되어 있고, 팔사비도 어, 로얄층 같은 사억 육천까지 형성되어 있습니다. 구구에이는 오억 삼천팔백, 그러니까는 사억 오천 정도 전후가 이제 팔사 분양 가격 보시면 됩니다. 발코니 확장 비용은, 어, 칠사가 육백에서 칠백, 팔사가 칠백에서 칠백오십 정도, 구구에이가 팔백오십만 원 정도 이렇게 확장이 돼 있고, 시세는 지금 뭐 네이버 시세를 기준으로 했는데 좀 많이 시세가에 비해서 좀 많이 좀 빠져 있습니다. 그래서 급한 매물은 좀 많이 빠져 있는데, 제가 봤을 때는 지금 많이 십 퍼센트 정도 전후 이렇게 낮은 가-, 가격이 형성돼 있으니까 좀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투자해도 좋지 않겠느냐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화양지구에 대해서 말씀을 결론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화양 신도시는 처음 입주할 때가 새 아파트가 오르기 때문에 매매나 전세 월세가 좀 저렴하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아파트 이렇게 보면은 마이너스 프리미엄 형성됐을 때, 마피 형성됐을 때 좀 투자성이 좋다. 그리고 이제 하이 리스크, 뭐 하이 리턴 이런 표현도 많이 하죠. 그리고 이 거래는 이 화양 신도시를 전문으로 하는 부동산 쪽이 좀 좋은 매물과 월세가 많이 있다. 이렇게 보면 되고, 이 화양 신도시는 안중역, 평택항 이쪽에 이슈가 되기 때문에 그 실수요자 위주의 거래가 될 것이다 라는 생각을 갑니다. 그래서 오늘 평택지제역방송국에서는 화양신도시 포레나 아파트, 입주가 얼마 남지 않은 아파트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감사합니다.